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성경 읽기 일 년 일 독 평생.
칠월 생활 미션은 클린 라이프입니다. 매일 아침 가족 사랑의 마음으로 세면대를 닦으며 축복기도 합니다. 예수님의 보혈로 사랑하는 가족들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니 감사합니다. 세면대 청소, 설거지, 방 청소, 사무실 청소하면서 축복기도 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즐겁게 청소하는 오늘의 클린 라이프는 내일의 행복입니다.
위풍당당 화목한 감사 일독 이천십구 년 칠월 이일 화요일 시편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오 편 말씀입니다. 백이십 편 화평을 간구함, 백이십일 편 도우시는 하나님, 백이십이 편 평안을 구하라, 백이십삼 편 하나님을 바라라, 백이십사 편 영혼의 자유, 백이십오 편 흔들리지 않는 이유, 백이십육 편 해방의 기쁨, 백이십칠 편 여호와께서 지키심, 백이십팔 편 경외하는 자의 복, 백이십구 편 악인들의 줄을 끊으심, 백삼십 편 영혼이 주님을 기다림, 백삼십일 편 평온하게 하심, 백삼십이 편 풍족히 복 주심, 백삼십삼 편 연합의 아름다움, 백삼십사 편 여호와를 송축하라, 백삼십오 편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. 오늘 말씀 시편 백이십일 편 팔 절 말씀입니다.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. 시편 백이십일 편 팔 절 말씀. 아멘. 자기희생 지름길 기도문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사랑이의 가족의 출입을 영원히 지켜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칠월 암송 구절은 이사야 삼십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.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. 이사야 삼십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.